등근육 좀 찍어줘. 등근육. 등근육.
아! 싫어.
아니 아니야. 나 등근육이 너무 궁금해.
아, 왜?
내가 지금 이거 할 때 내 멋있는 등근육이 어떻게 나오는지 너무 궁금하다고.
그냥? 싫어.
따라와. Follow, follow me. 보여? 등근육 보여?
안 보여.
등근육 보여? 보여, 보여, 보여?
모르겠어. 아, 빨리 해.
보이냐고.
아우, 보여. 눈이 있으니까 보이잖아.
보여, 보여, 보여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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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 보여?
응.
근육 있어?
음.
근육 있어?
음.
뭐야, 지금 안 찍지?
찍고 있어.
지금 안, 안 찍지? 아! 다시, 다시, 다시. 찍고 있어?
아.
찍었어?
응.
아!
끝났어.